thank <laughs> <laughs> 네. 우리 태극기 지킴이 파주 이모님께서 올라오셔가지고 우리 하나로 뭉쳐서 미래 세대를 위하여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미래 세대에게 넘겨줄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노력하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앞장서서 활동하시면 미래 세대에게 자유민주주의를 넘겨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희망을 가지고 오늘 또 앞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